요즘 어, 유튜브에서 너무 고소 고발이 너무 흔해요. 그냥 이 고소 고발건도 아닌데도 본인이 그냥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그냥 고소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물론 고소를 하니까 또 고소를 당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고소를 당하시는 분들은 또 어떨까요? 얼마나 불쾌한지 몰라요. 불쾌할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태어나서, 이 지구상에 태어나서 사람으로서 가지 말아야 할 곳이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병원이고요. 또 하나는 교도소, 감옥, 경찰 조사 이런 곳이에요. 이 두 곳은 가서는 안 될 곳이에요. 그쵸 여러분? 근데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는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고소를 하시는 분들이 그냥 일방적으로 자기 명예훼손 그리고 허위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고소를 해서 오히려 그 고소 피, 그 피, 어, 가해자, 가해자라고 해야 되나요? 그 고, 고소를 당하신 분하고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그 합의금으로 챙기려고 하시는 분들도 요즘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라도 고소 고발을 당하시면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하려고 하세요. 무조건 합의하려고 하지 마시고, 요즘 고, 무조건 고소를 해서 어, 그분하고 합의해갖고 합의금을 챙기려고 하시는 분들도 요즘 이 사이버 유튜버의 사이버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걸 하나 참고하시고 잊지 마라, 저기 마세요. 그냥 고소를 당했다고 고발을 당했다고 해서 겁먹거나 어, 무서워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그, 그거에 대한 대처를 이제 하시는 게 우선이에요. 무조건 합의하려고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합의만이 정답은 아니에요. 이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범죄를 저지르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요즘 인터넷, 유튜버 이런 사이버에 대해서 댓글에 대해서 얼마나 신고가 많아요. 근데 그 신고하는 게 전부 다, 다 신고, 신고감이 아니, 신고 대상이 아닌 것도 많거든요.
요즘 어, 허위사실 명예훼손으로 많이들 피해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무조건 어, 그런 걸 가지고 신고, 신고될 그런 댓글도 아닌데 그런 댓글로 인해서 신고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에 대해서 어, 많이 알아보시고 무조건 신고를 한다고 해서 당하지 마세요. 사소한 댓글로 인해서 어, 신고를 하면은 그러면 어느 누가 그 댓글창에 댓글을 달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호, 혹시나 사, 어, 사소한 댓글로 인해서 저, 나는 어, 그런 뜻으로 댓글을 쓴 게 아닌데, 아, 나는 내가 쓴 댓글이 그런 게 고소감이 될 댓글이 아닌데, 이런 경우에 어, 그 고소하신 분하고 어, 이제 합의하려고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변호사를 찾아가십시오. 변호사를 찾아가셔서 일단 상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경찰 찾아가서 조사받고 그리고 있던 얘기를 그대로 이제 잘 하시면 그런 고소 고발 당하시는 일이 없으실 겁니다. 무조, 어, 무조건 합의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요즘에 신고로 인해서 합의금 챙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도 거기에 조심하시고 어, 거기에 대한 피해를 어, 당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누구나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어, 존중받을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다.